네, 우리가 앞에서 이제 수열이 무엇인지 같이 살펴봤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수열에서 제일 처음 해야 되는 것은, 자, 뭐를 찾아야 한다 그랬어요? 규칙을 찾아야 한다 그랬습니다. 자, 규칙이 있는 수의 나열을 우리는 수열이라고 한다라고 했죠. 그 규칙을 토대로 하여 일반항 제 n번째 항을 찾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자, 그리고 나서 우리는 SN을 구할 수 있습니다. SN이 뭐였지? 1항부터 몇 번째 항까지 합이에요? N번째까지의 항의 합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 우리가 같이 살펴볼 수열은요, 등차 수열이다라는 겁니다. 수열인데 어떤 규칙이 있어요? 차가 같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차가 같다라는 뜻이죠. 자, 예를 쌤이 들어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얘들아, 자, 3, 6, 자, 9, 자, 12, 자, 15 이런 수열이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거는 이제 어떤 규칙이 있는지 한번 같이 보자고요. 차가 같다라고 했는데, 자, 얘들아, 6에서 3을 빼면은 3 맞나요? 자, 9에서 6을 빼도 3이 맞습니까? 12에서 9를 빼도 3이 맞나요? 자, 15에서 12를 빼도 3이 맞습니다. 그죠? 이렇게 차가 같은 수열을 우리는 등차 수열이라고 하겠다라는 겁니다. 아셨죠? 자, 요 첫 번째 항을 우리는 기호로 A1이라고 할 거고요. 자, 얘는 두 번째, 그지? 자, 요 아이는 세 번째 항입니다. 자, 얘는 네 번째 항 이런 식으로 가겠죠. 그랬을 때, 자, 여러분 보세요. 다시 한번. 자, A2에서 A1을 빼도, 자, A3에서 A2를 빼도, 자, A4에서 자, A3을 빼도 다 같다라는 겁니다. 맞나요? 자, 그럼 결국은 자, 내가 n 플러스 한 번째 항에서 바로 앞에 있는 이 n번째 항을 뺐어요. 다시 말하면 이 수열이 쭉쭉쭉쭉쭉 나열이 돼 갈 때 이렇게 수열이 쭉 나열되어 가잖아요. 자, 언젠가는 n번째 항이 나오겠죠? 자, 그 다음 번째 항이 an 플러스 1, 자, 그 다음에 an 플러스 2, 요런 식으로 수열들이 나열되어 갈 겁니다. 그랬을 때, 자, 뒤에서 앞에를 뺐어요. 자, 뒤에서 앞에를 뺐습니다. 뒤에서 앞에를 뺐어요. 자, 뒤에서 앞에 거를 뺐다 이 소리입니다. 그랬더니 걔네들이 모두 뭐로서 같더라? 3으로서 같더라 이 소리입니다. 자, 차가 모두 어떻더라? 같더라 이 소리인 거죠. 차가 같은 이 수열을 우리는 무슨 수열이라고 할 것이다? 등차 수열이라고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보세요. 차가 어떻다고요? 같다라고 했습니다. 일정한 수로서 같다라는 거죠. 자, 그 아이를 우리는 자, 앞으로 뭐라고 얘기할 거냐면요, 공차라고 얘기를 할 거고요. 자, 기호로 D라고 나타낼 겁니다. 자, 뭐라고요? 공차라고 하겠다. 자, 일정한 차. 여러분, 차가 일정한 거 보이시죠? 차가 일정합니다. 차가 모두 일정하죠. 그 일정한 수를 우리는 뭐라고 할 것이다? 공차라고 할 것이다. 예, 밑줄 한번 그어봅시다.
자, 첫째 항이요. 자, 어떤 수열이 있는데 첫째 항이 A래요. 자, 첫째 항. 우리 보통 초항은 우리 그냥 A라고도 나타냅니다. 초항은요, 그냥 A라고도 해요. 자, 첫째 항이 A고 공차가 D인 어떤 등차 수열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자, 제 n번째 항 요 아이를 얘기해요. 자, 그리고 제 n 플러스 한 번째 항 요 녀석을 얘기하죠. 자, 이 둘 사이에 다음과 같은 관계가 성립하더라라는 겁니다. 어떤 관계죠? 차가 같더라 이 소리입니다. 자, 여러분 밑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차가 같더라. 자, 반대로 요렇게 설명할 수도 있겠죠? 자, 차가 같다라고도 설명할 수 있지만, 자, 일정한 수가 더해진다라고도 말할 수 있겠죠? 네, 일정한 수가 더해지고 있네요. 자, 일정한 수가 더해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자, 마찬가지. 자, 일정한 수가 지금 더해지고 있다. 그 일정한 수를 우리는 공차라고 하자 그랬죠? 자, 이렇게 일정한 수가 더해지는 그러한 수열을 등차 수열이라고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들아 여기서 한번 보실까요? 보이나? 자, 요 항에서요. D를 더한 것이 그 다음 번째 항이 되더라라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우리 여기 동그라미 한번 해봅시다. 자, 요 아이를 살짝 가지고 와볼게요. 자, A, N에다가요. 자, 얼마를 더했어? 일정한 수 공차를 더했더니 그 다음 번째 항이 되더라 이 소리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거하고 이거는 같은 말 맞죠? 자, 요 녀석을 오른쪽으로 이항하게 되면은 결국은 뭡니까 여러분? 차가 일정하다 이 소리하고 똑같은 말이죠. 맞나요? 자, 그래서 같은 말입니다. 아셨죠? 자, 그럼 다시 기억을 해봅시다. 자, 등차 수열 한 번만 다시 밑줄 그어 볼게요. 자, 등차 수열이라는 것은 우리 말로도 한번 기억을 해봅시다. 첫 번째는요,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요, 차가 일정한 수열이라고 적어볼까요? 자, 차가 일정한 수열이다. 차가 일정한 수열. 자, 또는 어떻게도 표현할 수 있어요. 여러분, 차가 일정하다는 것은 요 녀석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자, 근데 반대로 일정한 수가 더해지는 수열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자, 일정한 수가 더해지는 수열이다. 더해지는 수열이다 라고도 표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다시요. 등차 수열은요, 이 제목 그대로는 차가 같은 수열을 얘기합니다. 차가 일정한 수열을 얘기하죠. 자, 근데 그거를 다시 표현을 해보니까 여러분 보이시죠? 일정한 수가 더해지는 수열이더라. 일정한 수가 더해지는 수열이더라 라고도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얘들아 여기 한 번만 다시 밑줄 그어 볼게요. 자, 뭐가 일정하다고요? 이 차가 일정하더라. 뭐가 일정하게 더해져요? 일정한 수가 더해지더라 라고 보이십니까? 자, 그 일정한 차 그리고 그 일정한 수가 더해진다 그랬죠? 자, 이 아이들을 우린 뭐라고 할 것이다? 공차라고 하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차가 D로서 일정하죠? 자, 그리고 뭡니까? 일정한 수가 더해졌다라는 겁니다. 요 앞에 있는 항에다가 일정한 수가 더해져가지고 그 다음 번째 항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이 일정한 수, 요 일정한 수를 우리는 뭐라고 할 거다? 공차라고 하겠다라는 것까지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됐나요? 자, 외우셔야 됩니다. 아셨죠? 오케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 등차 수열의 일반항을 어떻게 구할 것이냐? 지금부터 쌤하고 같이 구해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밑줄 한번 그어봐요, 여러분. 첫째 항이 A고요. 공차가 D인 등차 수열의 일반항이 뭐라 그랬어? N번째 항이라 그랬죠? 요 N번째 항을 쌤하고 같이 구해보자라는 겁니다. 보세요, 여러분. 자, 초항이 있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항이 있습니다. 자, 세 번째 항이 있어요. 자, 네 번째 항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항이 있어요. 자, 나는 n번째 항을 구해보고 싶다 이 소리입니다. 되니? 자, 초항을 이제 문제에서 그냥 A라고 나타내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공차가 D라고 했죠. 자, 일정한 수가 더해지는데 이 공차가 일정한 수예요. 그죠? 자, 그래서 얼마씩 더해집니까? 자, D씩 더해지는 거예요. 이렇게 D 더해지고요. 자, 그러면 A2는 뭐라고 표현할 수 있느냐? 우리 초항을 밑에다가 적어볼게요. 자, 얘를 A라고 했을 때, 자, 요 아이는 얘들아 A에다가 얼마가 더해진 거야? D가 더해진 거죠. 자, 그다음 또 보세요. 자, 다시 D를 더할 겁니다. 다시 D를 더하지. 자, 그러면 A3는 요 녀석에다가 그대로 D를 한번 더해보세요. 자, D를 더하게 되면은 A 더하기 2D 되는 거 확인하셨을까요? 좋습니다. 자, 그리고 또 계속 일정한 수를 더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일정한 수를 더해보는 거야. 자, 그럼 A4는 어떻게 되겠어요? A 더하기 3D 이렇게 되겠죠. 자, 우리 규칙 발견하셨을까? 자, 이 아이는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얘는요. 자, 다시 마찬가지 요게 D를 더하게 되면 A 더하기 얼마예요? 4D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래서 규칙을 보니까 앞에 자, 모두 뭐가 있죠? A가 있습니다. 그죠? A가 있어요. 초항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따라서 요 n번째 항도 자, A로 시작을 하겠죠? A로 시작을 합니다. 자, 그리고 뒤에 이제 얘는 자, 여기 보세요. 여기 1D죠? 자, 2D입니다. 3D죠? 4D죠? 그럼 얘는 엄밀하게 따지면 0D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이제 규칙이 뭐냐면은 뒤에는 D가 붙는데 그 앞에 개수를 보니까는 얘 1보다 1 작아요. 자, 2보다 1 작아요. 3보다 어때? 1이 작죠? 4보다 1이 작죠? 5보다 1이 작죠? 자, 그럼 요 녀석보다 얼마 작아야 돼? 1이 작아야 되겠죠. 그래서 m-1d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요 n번째 항 등차 수열의 이 일반항 구하는 공식을 기억하고 계셔야 되는데, 자, 요 아이도요 특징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일단 여기 우리 동그라미 한번 해보실까요? 이 아이도 특징이 있어.
자, 이걸 전개 한번 해볼게, 쌤이. 자, AN은 얘들아, 요렇게 분배 법칙 할게요. 자, DN, DN. 자, D는요, 문제에서 주어집니다. 공차가 2야, 공차가 마이너스 3이야, 공차가 4야, 이런 식으로 주어져요. 오케이. 자, 그럼 변하는 수는 뭐냐? n이 변수예요. 나는 지금 세 번째 항을 찾고 싶어. 다섯 번째 항을 찾고 싶어요. 10번째 항을 찾고 싶어요. 요 녀석이 변하는 수입니다. 얘가 변수예요, 변수. 자, 그리고 초항도 문제에서 주어져요. 초항은 1이야 이런 식으로. 초항은 2야 이런 식으로 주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공차하고요. 자, 이 초항은 문제에서 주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 계산하게 되면은 A-D 이렇게 되는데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어떤 특징이 있냐면은 이 등차 수열의 일반항은요. n에 관한 몇 차식이다? 1차식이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자, 그리고 또 어떤 특징이 있냐면은 이 n의 계수 한번 밑줄 그어 보실까요? 자, n의 계수 얘잖아. 많이. N의 계수가 뭐더라? 공차더라. 공차 d이더라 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자, 요 사실만 알아도 일반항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쌤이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2, 5, 8, 11 이런 수열이 있어요. 그럼 얘들아, 이거 등차 수열인 거는 일단 확인하셨습니까? 얼마씩 더해져요? 3씩 더해지는 등차 수열이라는 거 확인하셨죠? 오케이, 오케이. 자, 이때 자, 뭐를 구할 거냐면 자, 일반항을 구해라 라고 했습니다. 일반항을 구할게요. 일반항을 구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두 가지 사실을 이용할 거예요. n에 관한 몇 차식이다? 1차식이다. 근데 n의 개수가 뭐다? 공차더라. 공차 3이더라. 그래서 시작은 3n 이렇게 시작해 주시면 돼요. 되니? 자, 그럼 뒤에 있는 요 녀석을 외울 거냐? 이거 외우는 거 아니에요. 보세요. 초항이 2라 그랬단 말이야. 요 n자리에 1을 넣으면 그게 초항이잖아요. 자, n자리에 1을 대입을 해보세요. 그럼 3이잖아. 그런데 초항이 2가 되려면은 뒤에 얼마 붙으면 되는데, 그죠? 빼기 1이 붙으면 되겠죠? 요런 식으로 찾아주면 됩니다. 우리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자, 예를 들어서 자, 100, 그리고 95, 그리고 90, 이런 수열이 있어요. 85 이런 수열이 있죠. 자, 그럼 얘는 얼마씩 더해진다라고 할 수 있죠? 그치, 마이너스 5만큼 더해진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자, 마이너스 5만큼 더해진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공차가 마이너스 5고요. 초항은 100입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등차 수열이라는 거 알았어요. 그지? 자, 그럼 일반항을 구합니다. 자, 근데 일반항 제 n번째 항은요, n에 관한 몇 차식이다?
1차식이다. 여러분 별표하고 갑시다. 여러분 이거 중요합니다. 자, 등차 수열의 일반항. 등차 수열의 요 일반항은요, n에 관한 1차식이더라. 그때 n의 계수가 뭐더라? 공차더라. 요 녀석이 n의 계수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5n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니? 자, 그러면 n에 관한 1차식이니까 이 뒤에 상수가 붙어야 되잖아. 뒤에 상수, 그지? 그거를 이 초항을 이용해서 찾을 수가 있어요. 자, 초항이라는 것은 n자리에 1을 대입했을 때, 그죠? 요게 초항이잖아요. 그래서 n자리에 1을 한번 넣어보자, 얘들아. 그럼 마이너스 5잖아요. 근데 초항이 100이 돼야 된대요. 그럼 얼마 붙어야 돼? 뒤에 105가 붙으면 되겠죠? 상수는 105 이런 식으로 찾아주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얘들아 외우셔야 되는데요. 자, 등차 수열에 요것도 당연히 외우셔야 되는데, 자, 일반항을 구할 때 우리 요 사실을 이용해서 구하면 훨씬 쉽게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등차 수열이에요. 첫째 항이 A고 공차가 D인 등차 수열의 일반항은 n에 관한 몇 차식이더라? 1차식이더라. n의 계수가 뭐더라? 공차 D라는 사실을 이용해서 우리는 일반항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